방위사업청이 지난 이십팔 일 제백사십팔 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를 열고 에프 십오 케이 성능개량 사업추진 기본전략 등 네 가지 안건을 논의했습니다. 유지훈 기자의 보도입니다.
이번 위원회는 화상으로 개최됐습니다. 먼저 현재 운용 중인 함정의 전투체계를 개선하는 케이디엑스 투 성능개량 사업이 논의됐습니다. 노후된 외국산 전투체계를 국내 개발로 대체하고 단종된 유도탄 조사기를 신형 장비로 교체하는 등 이천이십사 년부터 삼십삼 년까지 약 육천칠백삼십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. 함대와 기동부대 함정의 작전지속 능력 보장을 위한 군수지원함 이 차 사업도 심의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십팔 년까지 약 사천이백억 원을 투입해 노후된 군수지원함 한 척을 능력이 향상된 함정으로 교체함으로써 유류 적재량과 지원 능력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공군이 운용 중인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의 능력과 생존성을 향상시키는 성능 개량 사업도 의결했습니다. 해외 구입을 통해 표적 식별 및 타격 능력을 높이고 장기 운영 여건을 마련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부터 삼십사 년까지 약 삼조 사천육백억 원을 투입합니다. 마지막으로 전투기의 항공작전 지속 능력을 보장하고 원거리 공수 임무 수행을 위한 공중급유기 이 차 사업도 의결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십구 년까지 약 일조 이천억 원을 투입해 해외 공중급유기를 구입함으로써 항공작전 반경이 확대되고 국제평화유지 활동 지원, 원거리 공수 임무 지원 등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국방뉴스 유지훈입니다.